아, 아, 여러분 들리시나요? Yeah, hello. 제 계정으로 처음 인스타 라이브를 하게 됐습니다. 네, 저는 지금 이제 연습실에 와 있고요. 컴백 준비를 하러 왔습니다. 아닌가? 이거 그 과제, 과제, 아니 그 엔시아이티 컨셉으로 해야 돼. 네, 저는 이제 과제, 조별 과제 하러 왔습니다. 네, 제가 이제 이번 어, 엔시아이티를 위해 이렇게 계정을 만들었는데 어렵네요. 방금 인스타 스토리도 올리고 댓글도 올려 그 달았는데 뭔가 굉장히 어색하면서 어렵네요. 전 이제 연습을 이제 들어가야 돼서 길게는 못하고 아주 짧게라도 여러분 만나려고 왔습니다. 네, 여러분 저 진짜 해찬 맞습니다. 여러분도 어색하구나. 저도 어색해요. <laughs> 신기하다. 이게 또 확실히 브이앱이랑은 좀 완전 다른 느낌이네요. 여러분, On your mark. 근데 무슨 얘기를 해야 할까? 그냥 하는 거죠, 그쵸? 이제 정말 얼마 안 남았어요 라고 얘기하기엔 조금 남았긴 했는데, 그래도 확실히 이제 진짜 무언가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느낌이 옵니다. 질문창? 질문창이 뭐지? 질문창이 뭐예요? 아, 있구나.
Don't delete this account after the promotions. 그거는 근데 좀 더 고민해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하는 동안 재밌게 많이 해볼게요. 인스타 하게 된 소감, 어, 굉장히 뭔가 이 느낌이 말이에요. 신기합니다. <laughs> 근데 아까 인스타 라이브를 찍으면서 느꼈는데, 아, 확실히 좀 어렵네요. 그 무엇보다 인스타에 이제 사진을 하나 올려야 되는데, 제 셀카 감성들이 버블 감성이어가지고 약간 이 인스타 감성이랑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또 형들 하는 거 보면 되게 잘하니까 뭔가 되게 예쁜 사진들 많이 올리고 하니까 좀 더 고민해봐야죠. 신기하네요. 이 질문창이 되게 신기하다. 질문에 사랑해 동혁아 라고 해주셨는데 사랑합니다. 저는 이제 컴퓨터공학과입니다. 맞죠? <laughs> 아직 그 엔씨, 엔시아이티의 세계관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어려워요. 엔시티 세계관 이해하는데 오래 걸렸는데 이 엔시아이티가 좀 더 복잡한 것 같습니다. 어, 재밌다. 그래도 아니 이 댓글창, 아니 이거 질문창이 있어서 뭔가 해야 할 말들이 생기는 게 신기하네요. 스티커, 스티커가 뭐지? 이건가? 이건가? 오, 또 뭐가 있지? 오! 어, 깜짝아. 더 아까처럼 재밌는 거 있나? 또 뭐가 있어? 오, 우와, 우와. 이야. 이렇게 해야 되나? 자, 캡처 타임. 자, 그 다음. 어.
오케이. 어, 인스타 감성. 자, 또 뭘? 이거. 이거, 이거. 또 뭐가 있을까? 재밌다. 어. 와, 신기하다. 또 뭐가 있어? 와, 이게 제일 웃기다. 음, 이런 게 있네요. <laughs> 재밌어. 와, 웃기다, 이거. 여러분, 이제 저는 정말 인사하러 온 거고요. 또 시간 날 때 있으면 인스타 라이브 하러 올게요. 다음에 또 만납시다. 바이바이.